안녕하세요. 자생한방병원 변성범 원장입니다. 허리디스크 재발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허리 통증은 알았지만 적절한 진단이나 치료 없이 증상 자체가 좋아졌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됩니다. 급성 요통인 경우 대개는 약 4주 안에 자연스럽게 통증이 좋아지는데, 통증이 줄었다고 해서 탈출된 디스크도 흡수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생활 속에 잘못된 자세나 바르지 못한 습관, 운동 부족, 척추의 퇴행 등이 허리디스크를 유발하는데, 허리디스크 증상이 좋아진 이후에도 꾸준히 관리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허리디스크 증상은 재발할 수 있습니다. 앞서서 허리디스크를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 잘못된 자세와 생활습관이라고 했는데요. 적절한 생활습관과 운동으로 재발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허리를 보호할 수 있는 습관으로는 첫째, 의자에 앉을 때 엉덩이를 등받이까지 바짝 붙이고 반듯하게 허리를 펴 앉습니다. 오래 앉아야 하는 경우에는 적어도 50분마다 일어나서 걷거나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상황에서는 앉은 상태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더 자주 해주셔도 좋습니다. 둘째, 바닥에 놓인 물건을 들 때는 몸을 물건에 최대한 가까이 붙이고 허리는 구부리지 말고 편 상태로 무릎을 구부려서 들어주세요. 세 번째로 생활 속에서 운동을 습관화해주세요. 걷기나 수영은 척추를 지지해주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걷기는 한 번에 무리하지 말고 하루에 30분 내외로 일주일에 3, 4회 정도 꾸준히 해보세요. 수영은 자유형과 배영을 권장하지만 어깨 통증이 있는 분은 주의하세요. 또한 운동 중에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면 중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허리 디스크 진단을 받으면 수술을 먼저 생각하지만 많은 환자분들이 한방 비수술 치료로 충분히 증상이 호전됩니다. 한방에서는 침치료를 통해 기혈을 순환시켜 허리 주변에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한약재의 유효한 성분을 추출하여 만든 약침 치료를 통해 디스크와 신경의 염증을 제거하여 통증을 경감시킵니다. 한약은 손상된 디스크와 뼈, 신경 등 척추 주변 조직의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추나요법을 통하여 틀어진 관절을 바로잡아주어 척추와 골반의 밸런스를 맞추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치료를 통해 허리 통증이 감소될 수 있습니다. 초기에 적절한 진료 및 꾸준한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 당장의 통증을 빠르게 호전시킬 뿐만 아니라 이전보다도 더 허리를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 증상은 충분히 재발이 안 되게 관리할 수 있는 생활습관병이라는 것을 명심하세요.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생한방병원.